자, an, an 플러스 일이 들어있는 등식을 하나 줬어. 저 식을 만족하며 첫 번째 항은 십인 수열에 이십 번째 항 값을 구해보세요 이랬어. 자, 먼저 an, an 플러스 일. 근데 얘 전개하면 거기에도 나오잖아. 그러니까 선생님은 좌변을 전개하고 완전 제곱식을 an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이 an 플러스 일 an 더하기 an의 제곱에 이어서 저 우변에 있는 사 an, an 플러스 일 있지? 그걸 이렇게 넘겨줄 거야. 자, 그러면 이 친구랑 이 친구가 만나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로 바뀌니까 다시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러면 an 플러스 일 빼기 an의 제곱이 이십오야. 자, 양쪽에 루트를 씌우면 결론적으로 나오는 식은 an 플러스 일 빼기 an은 오야. 선생님 뿔마는요? 여기 있지? an 플러스 일이 더 크다고? 그러니까 양수로 나와야겠지. 자, 어, 그리고 봤더니 그냥 이 자체에서도 다음 항과 바로 전항의 차가 오로 일정해요 하면 공차가 D인 등차 수열. 또는 아까 우리가 정리했던 것처럼 이렇게 넘겨서 보면 다음 항은요, 전항에 상수 오를 더하면 된다 해서 역시 얘는 등차 수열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지. 따라서 첫째 항이 십이고 공차가 오인 등차 수열이기 때문에 그의 일반항 an은 오엔 더하기 오다 이렇게 찾을 수 있을 거고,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에이이십을 찾기 위해 이십을 넣으면 백오 이렇게 나오면서 끝나겠지. 음.